오늘 우리가 함께 볼 이 시편 80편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이 회복의 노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할 때 하나님 구원해 주소서, 하나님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돌봐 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인은 어떤 환경이기에, 어떤 형편이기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한 회복을 요구하고 요청하고 있을까? 시대적 상황을 우리가 전체적으로 알 수는 없었지만 오늘 여러 가지 상황과 이 시에 나타난 시어를 통해서 대충 예상은 할 수는 있는데요. 우리 함께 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오늘 딱 보는 것처럼 이 하나님께서 구원해 달라고 요청하는 그 지파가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입니다. 이것을 살펴보면은 이 유다가 빠져 있지요. 그리고 1절에서도 보면 요셉이라는 요셉 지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 보면은 므낫세, 에브라임 이런 것 합치면 이것은 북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그 북이스라엘을 뜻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는 아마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무너진 그 이후, 멸망한 그 이후에 아마 이 아삽이라는 시인을 통해서 하나님께 간구와 요청을 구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때 이 북이스라엘만 멸망해서 완전히 해체되고 무너진 것이 아니라 남유대도 똑같이 침략을 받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태였죠. 그것이 나중에 이제 요시야 시대에 와서 좀 회복을 하는 듯 하였으나 결국 얼마 버티지 못하고 이스라엘 전체가 멸망의 길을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그때의 상황을 담아서 아마 이 유대의 말기, 가장 힘들었던 이 시기에 하나님의 구원을 요청하는 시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시인이 왜 이토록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원을 요청하고 있을까? 그 시인의 상태와 시인이 당하고 있는 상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볼 수 있는데요. 우리 함께 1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오늘 이제 이 시인은 이스라엘을 이렇게 비유하기를 8절에 보면은 포도나무에 비유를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과 포도나무는 깊은 관계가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도착하게 하시고 12지파에 정탐꾼을 보내셨을 때 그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을 증명하게 된 이유가 이 두 정탐꾼이 들고 지고 온 바로 포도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곳은 아마 포도나무가 굉장히 울창하게 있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축복의 상징이 바로 그러한 열매들일 텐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렇게 포도나무처럼 그곳에 심으셨고 그곳에 심으셔서 울창하고 번창하게 만드셨지만 지금의 상황은 13절에 보듯이 멧돼지들, 주위에 있는 다른 이웃 국가지요, 들짐승들이 해하면서 계속 침략하고 그들을 공격하는, 매일 얻어맞는 상황 속에 있는 괴로운 상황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 또 하나님이 택하신 선민이라는 그 생각이 굉장히 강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이 주위 국가와 주변 나라로부터의 끊임없는 공격과 그들의 비웃음은 아마 참을 수 없는 괴로움이었을 것입니다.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예수 믿는 분이 있는데 예수 믿는데 아무것도 잘 풀리지가 않아서 주변에 있는 친척들이나 아니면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뭐 저 사람은 예수 믿는데도 저렇게 잘 안 돼 이러면서 손가락질을 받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부끄럽죠. 막말로 표현하면 쪽팔리죠. 그런 상황뿐만 아니라 그래도 내가 저들보다는 좀 낫지 않나. 나를 괴롭히는 저들보단 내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하나님은 나를 괴롭히시지? 하나님에 대한 이 마음속의 불평, 원망, 이것이 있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시인의 가장 큰 문제가 하나 가지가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우리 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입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시인의 큰 문제는 마음속에 큰 자존심의 상처를 입은 것도 그렇고 주변의 상황 속에서 끊임없는 괴롭힘을 당하는 것도 그렇지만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큰 괴로움이었습니다. 이것을 좀 어렵게 표현한다면 영적인 단절이 이루어진 것이죠. 기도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 영혼의 마지막 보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말씀을 들으시고 기도를 통해서 그들을 축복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기도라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통로가 막혀져 있으니 영원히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이런 단절된 상황에서 기도해도 답답하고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기도해도 마음에 평안이 없으면 누가 기도를 하겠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해서 기도를 하지 않기 시작을 하면 진짜 하나님과 내가 가까이 갈 수도 없고 관계도 없는 그런 애매한 모습이 돼버리는 거죠. 우리의 이 신앙도 생각해보면 비슷합니다. 내 지금 신앙이 지금 어떤 모습일까 한번 고민해 볼 때 그것을 기준하고 평가하는 가장 큰 이 지표가 지금 나의 기도 생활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다 기도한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 집사님 막 힘든 환경 속에 있고 권사님들 어려운 상황 속에 있어서 아유 우리 권사님 기도 열심히 합시다. 우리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그 중에 적잖은 분들이 목사님 저는 기도를 합니다. 매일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 항상 기도를 합니다. 이렇게 저한테 대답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가 얘기를 했는데 굳이 그렇게 얘기한다는 건 기분이 상한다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신앙생활을 꽤 오래 하셨던 분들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할 말이 없어지죠. 기도하고 계신다는데 뭐 어떻게 얘기를 하겠어요? 근데 정말 기도하실까? 솔직히 기도를 해보면 압니다. 안 돼요. 안 돼요. 그 기도줄이 한번 막히면 그 기도줄을 다시 회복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 예전에 무슨 2시간, 4시간 기도하시던 분들도 기도줄이 한번 흐트러지거나 그걸 놓쳐버리면 그 다시 기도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게 얼마나 힘든지요. 그리고 눈 감아서 하나님 이름 부르고 내 간구를 주님 앞에 온전히 아뢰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는 그것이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해보면. 이게 영적인 단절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가장 큰 문제인데요. 지금 시인은 그런 답답한 상황, 또 어려운 상황, 그리고 남이 해결해 줄 수 없는 영적인 단절 속에서 지금 주님을 나아가게 되었다. 이러한 모습이 오늘 시인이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환경이 안 따라주고 주위에 있는 괴롭힘이 계속되고 기도도 잘 안 되고, 자 그렇다면 이 상황 속에서 시인이 할 수 있는 회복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최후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시인이 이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기도가 끊어져서 기도가 안 되는데 그래서 삶이 참 괴롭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은데 결국 그것을 회복하고 그것을 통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과 대안은 기도를 회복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기도를 회복해야 기도가 됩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말인데 말이 돼요. 네. 우리 생각에는 아유 뭐 해도 기도가 안 되는데 이거 뭐 해서 뭐 하겠어 하는데 결국 그렇게 망가지고 무너져 있는 우리들의 영혼과 우리들의 환경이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하고의 통로와 관계가 다시 회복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한 다음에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 우리가 죄를 져갖고 땅끝까지 쫓겨나서 정말 이곳으로 올 수 없는 그 상황이 되어도 이 성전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좌정하신 그 보좌를 향하여서 내가 엎드리고 다시 회개하고 무릎을 꿇으면 주님 그 기도를 들어달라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땅끝에서부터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해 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많은 수식어가 있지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바로 기도 가운데 주님을 다시 찾을 수 있는 곳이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시인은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하기로, 그래도 기도하기로 작정을 하고 하나님이 계시는 보좌 앞으로 나아가기로 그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까지 얘기하는데요. 이 19절에 보면 끝도 똑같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광채를 돌이켜 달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얼굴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돌리시고 계신 거 아니에요? 그 얼굴을 우리에게 돌이켜 달라고. 하나님의 보좌를 향해서 다시 무릎을 꿇는, 끝까지 무릎을 꿇는 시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기도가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들도 기도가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예. 기도를 열심히 하시던 분들조차도 기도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아이고, 그렇게 기도가 되게 무섭고 힘든 거면 누가 합니까? 질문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기도를 하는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발걸음 자체가 기도기 때문에 내가 심지어 이 답답한 속에서 하나님 앞에 구할 것을 제대로 구하지 못하고 한숨만 쉬고 신음만 나고 또 내 마음속에 또 이 단절감 속에서 내가 절망을 느낄지라도 결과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발걸음, 주의 성전을 사모하는 그 모습, 그러한 기도의 무릎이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그것 자체가 이미 기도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회복할 수 있는 통로가 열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에서 항상 몇 번씩 겪고 몇 번씩 고민하고 몇 번씩 또 힘들었던 문제가 이제 교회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교회가 앞으로 어떤 모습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뭐 그것을 위해서 뭐 준비를 합니다. 뭐 소모임이면 소모임, 아니면은 무슨 뭐 교회가 사역하는 거면 사역하는 거, 구제 사역하면 하고 또 선교하면 선교하고 그런 것들 다 했어요. 8년째인데 뭐 안 해본 게 있겠어요? 우리 교회에서 뭐 이것저것 다 했죠. 좋은 거라는 걸 다 갖다 써보고. 이제 제가 내린 결론은 기도 없이 시작하면 다 망합니다. <laughs> 제가 그걸 진짜 뼈저리게 예. 우리가 지금 코로나가 이제 뭐 우리 주위에 계속 있지만 뭐 격리 해제 뭐 거의 다 되고 방역 문제 거의 이제 마스크 실내에도 다 이제 벗는다면서요. 이제 그럼 교회 사역들을 하나 둘 이제 시작을 해야 되죠. 또 그런 요구들을 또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 당연하죠. 뭐 이게 예전의 걸 회복하기 위해서. 그래서 저도 뭐 그걸 되게 깊이 많이 생각을 했는데, 제가 내린 중간 결론은 기도로 먼저 준비하고 하나씩 하나씩 해도 안 된다. 오히려 기도 없이 뭔가를 시도하면 그때부터는 오히려 혼란에 빠질 수 있다. 이게 제 생각이에요. 교회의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삶을 사는 우리 삶의 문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기도 없이 뭘 하면 불안해요. 네, 불안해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회복의 출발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하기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로 소망한 이 시인은 이 기도의 끝을 보는데요. 우리 함께, 우리 같이 18절의 말씀을 읽고 마무리를 해봅니다. 우리 18절입니다. 시작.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수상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시인이 이 회복의 시작을 기도로 잡고 되지도 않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지도 않는 기도를 시작하기로 성전을 향해서 손을 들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기로 시작하기로 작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시인이 두 번째 마음 먹은 건 기도의 자리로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는 마음, 끝까지 기도하겠다는 마음입니다. 왜 기도를 우리가 포기하고 끝까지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무조건 해야 되는가?
기도의 사람들도 그랬습니다. 여러분 대표적인 예를 아시죠? 엘리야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 선지자 중에 엘리야처럼 위대하고 능력이 많은 선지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엘리야가 그 놀라운 이 850대 1의 싸움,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제단의 모든 제물을 태우는 그 놀라운 이 기적의 사건, 이 갈멜산의 전투를 마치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무엇을 했습니까? 엎드려서 기도를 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냐면, 하늘에서 3년 반 동안 더 이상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비 내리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근데 그 기도는 사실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전투가 끝나고 그러한 임재의 모습을 나타내신 후에 비를 내리시겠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비를 내리게 하셨다는 하나님의 약속에도 불구하고 엘리야가 했던 행동이 뭡니까? 비가 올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약속도 하셨고 승리도 했고, 그리고 이미 기도의 역사도 보았는데, 그러면 좀 기다리면 될 것 같고, 이제 아유 내려가면 비 옵니다 그러면 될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8번이나 하나님 앞에 비 올 때까지 기도를 하죠. 이 모습은 어떤 뜻이겠습니까? 기도의 열매와 기도의 영광은 포기하지 않는 자들의 것이에요. 몇 번 두들겨보고 그만둘 수 있는 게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저는 항상 그런 질문이 들었어요. 굳이 그렇게까지 막 하나님 앞에 조아리고 몇 번을 비가 올 때까지 그렇게 죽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왜 그렇게까지 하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기도를 요구하셨을까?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제가 볼 땐 그거 같아요. 이후에 이 엘리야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쉽게 아는데, 아마 그때 엘리야가 하늘에서 불 떨어지고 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번 세게 확 하고 그 후에 비가 확 왔으면 엘리야는 그때부터는 왕이 되고 신이 됩니다. 자기 능력인 줄 알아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도 안 돼서 마지막까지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 아, 이 모든 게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된 게 아니라 전적인 주님의 은혜로 된다는 것을 자기도 깨닫고 주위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도 보게 하는 거죠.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전적인 의지를 통해 주님께서 어떻게 그를 축복하시는지를 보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물러서지 않는 자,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 자는 은혜를 받는 자가 된다는 이 절대적으로 변할 수 없는 이 명제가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지게 되는 거죠. 말씀을 마칩니다. 포기할 게 있고 포기하지 않아야 될 게 있는데 기도의 자리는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되는 자리다. 회복을 위해서 제일 먼저 회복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성전을 향해서 성전 가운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 모습을 우리가 먼저 회복하는 게 우리의 삶이 회복되는 것이다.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를 다시 회복하셔서 주의 능력의 사람으로 다시 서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